안녕하세요. 피부열애 이재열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자외선 차단제고요.
네.
자외선 차단제는 여러분께서 굳이 아실 필요는 없지만 이게 벌써 세 번째 재촬영이 되었습니다. <laughs> 너무나 재미가 없다고 해서 제가 참 많은 걸 전달해 드리려다 보니까 어쩌다 보니 딱 한 가지만 그래서 오늘 촬영을 하기로 했고요. 선크림 정량 과연 얼마나 발라야 되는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하고요. 원래 SPF는 이제 단위 면적당, 단위 면적이 이제 1제곱센티미터입니다. 1제곱센티미터당 2mg 바르는 거고, 보통 한국인 평균이 얼굴부터 목까지가 한 400 정도라서 약 한 1g 정도 바르는 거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이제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얼굴 면적을 좀 재보고, 그래서 거기에 맞게 용량을 한번 짜보고, 네.
면적 센다고요? <laughs>
<laughs> 그러고 한번 이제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줄자를 준비를 했고요. 자, 이제 드디어 이제 배우 생활에 위기가 왔죠.
아직 김배우 아닙니다.
네, 네.
네. 네.
이마를 빼고 대략 한 요 정도가 한 10 정도니까, 그러니까 대략 한 요 정도 부위가, 그러니까 얼굴에 그 턱 일부 여기 이제 굴곡 있는 부분들을 빼고 한 요 정도부터 여기까지가 대략 한 25 곱하기 10, 한 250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250, 한 요 정도 영역에 바를 만큼 SPF가 예를 들어서 50짜리라고 한다면 50을 내기 위해서 얼마를 발라야 되는지 그걸 한번 알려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한번 이제 보여드릴게요.
네.
그래서 저울에 지금 7g이라고 떠 있고, 이걸 이제 7.5g까지 짜야지 0.5g만큼의 선크림이겠죠. 그래서 좀 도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gasps>
됐습니다.
이렇게 많이 발라요, 제 얼굴에?
네. 그래서 요 정도 용량이고요. 발라보실까요?
괜찮아요. <laughs> 너무 당황스럽네요, 지금.
<laughs> 요 정도 용량, 그러니까 실제로 500원짜리 동전 정도 넓이를 짜면 대략 얼굴 웬만큼은 커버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긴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바르면은 SPF 30이나 50만큼 그 선크림 원래 용량대로 SPF를 거의 낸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이렇게 요즘 바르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기초까지 바를 때 이제 뒤에 색조들과 충돌하지 않게만 발라놓고, 그러고 나서 이제 두세 시간마다 덧발라라.
네.
그래서 그런 얘기들이 나오는 거고요. 원래 정량은 요 정도 바르면 사실 두세 시간까지는 덧바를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수영장에 놀러 간다거나 물이 많은 곳에 가면은 좀 덧발라야 되거나 필요는 있겠죠.
네. 네. 알겠습니다, 원장님. 오늘 그 양에 대해서 잘 알았고요.
네, 네, 네.
네. 오늘 좋은 정보 <laughs> 감사드립니다.
<laughs> 이제 바르는 시간이 왔네요.
선크림을 한번 직접 발라보겠습니다. 직접 동전에 있는 걸 찍어서 양을 비교해 볼게요. 이렇게 많이 했는데.
어? 다 들어갔는데요, 지금? 제가 근데 굉장히 많은 양을 발랐다고 생각했는데 메이크업을 한 위에다 발랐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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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전혀 안 밀리네요, 화장이.
그래서 실제로 사실 선크림 아무리 많은 양이라 할지라도 발라놓고 잠깐 기다리기만 하면 어느 정도 흡수가 되고요. 그래서 실제로 메이크업에 그렇게까지 방해가 되진 않지만 요즘 워낙 또 바쁘기도 하고 또 미세먼지도 많고 이제 선크림이 자꾸 밀리는 것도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두세 시간마다 이제 바르라고 강조를 하는 것들이죠. 하지만 또 사실 이런 식으로 좀 정량대로 발라주면 그렇게까지 자주 계속 바를 필요까지는 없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물론 취향이지만 이런 정보들을 알고 본인한테 맞는 방식을 선택하면 될 것 같아요. 한 번에 좀 많이 바르고 좀 텀을 두느냐, 아니면 조금 발라놓고 두세 시간마다 계속 좀 발라주느냐, 뭐 그런 차이가 있겠죠.
원장님 덕분에 햇빛에 강한 여자가 된 것 같아요.
네. <laughs> 아유, 이거 뭐 어떻게 받을지 나 모르겠다. <laughs> 네. 네.
앞으로 원장님이 알려주신 양만큼 꼭 바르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무겁거나 끈적이거나 부담스럽지가 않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이만큼 발랐는데도 지금 주근깨 잡티가 다 옆에서 보입니다. 그러니까 선크림이 그렇게 뭐 엄청나게 많고 막 떡지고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량대로 좀 바르시는 것도 충분히 해볼 법하다. 이거를 좀 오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과 유튜브로 썸을 타고 싶은 남자 피부열애 이재열이었습니다.
원장님 하셔야죠.
아, 네. 네.
자, 여기 사이즈 10, 15.